자, 챕터 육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엄청나게 빨라지기 시작했어, 스토리가. 동그란. 요런 거는 참 잘 만들었는데 이게 팸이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뭐 손 모양 나왔다고. 난 솔직히 게임하면 못 봤어. 근데 그런 거 스크린샷 같은 거 보니까 있긴 있더라. 근데 그것 때문에 몰입이 안 된다는 게 보다는 이거 호감도 작업 때문에 게임에 집중하기가 짜증나.
아, 빨리 일어나야겠다. 아, 아, 벌써 다 너덜너덜해졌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틀만 붙인다더니 여태 붙어있네.
아, 지금 때잖아요.
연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영상 퀄리티 같은 거나 음악 같은 거 보면은 저는 좀 게임은 좀 잘, 잘 나온 것 같아요.
어이구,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총각한텐 중요한 게 뭐야?
저는
뭐야 이거? 이거 뭐냐? 공기?
전 공기요.
야, 공기를 선택했는데 왜 호감도가 올라가?
야, 고말숙. 오늘은 지각 안 했어?
왔어?
아, 또 이거 뭐야? 간지럼 피우기. <clears throat>
음.
아, 아, 하지 마.
어, 없어.
뭐야, 야, 호감도 올랐어. <laughs>
아, 됐어. 너 어차피 프린트하러 온 거잖아. 그거나 줘.
약간 요런 거 선택지나 이런 게 좀 약간 약하긴 하다. 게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영상 같은 것도 중간중간 조금씩 끊기고.
어? 둘이 또 같이 있네.
안녕하세요.
야, 너 취직한 거 아니었어?
아, 저 프린트만 하고 갈라고요.
소세지 형. <clears throat>
그래? 먹을래?
새끼는 자꾸 소세지를 이번에 먹자.
먹여줘요.
<laughs> 먹여줘요.
어?
먹여달라고요.
<clears throat>
어, 어.
호감도 오르는 거 아니야 이거?
형 소세지 맛있다.
야, 올랐네 소세지 형 호감도.
유만아.
소세지 형 엔딩도 있나?
어, 허리 다쳐요.
오빠 왔어요?
다치면 어쩌려고 이걸 혼자 하고 있어요. 나와봐요.
아, 이거 확실히 게임이 볼륨이 엄청 작아. 어마어마하게.
이만 원대의 볼륨은 아닌 것 같아.
이 무거운 걸 혼자 들려고 했던 거예요?
요런 식의 게임이 중국 게임이 많은데 그건 좀 볼륨이 있더라고요.
에이, 오빠. 나 은근 튼튼해요.
근데 이거는 좀 짧다.
오빠, 나 오늘 얘기할 거 있어서 불렀는데.
뭔데요?
나 카페 그만둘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저 솔로 데뷔해요.
어? 솔로? 솔로로 나온다고요? 와, 대박! 완전 축하해요. 와, 나 소름 돋았어.
사실 예전부터 얘기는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확정 발표가 나서
아,
오빠한테 제일 먼저 얘기해주고 싶어서 불렀어요. 이제 밍밍이 아니라 박민정으로 쓰려고요.
역시 민정님은 뭐든 해낼 줄 알았다니까요.
야, 이거 남자의 연기가 제일 문제다.
암튼 오늘 알바생 마지막 날이니까 내가 신메뉴 만들어줄게요.
근데 끝날 때까지 남자 얼굴은 안 나오나 봐, 이거.
근데 이거 이름이 뭐예요?
땡초 아메리카노요.
진짜 고추네.
오빠 요즘 피곤해 보여서 뭐 해주면 좋을까 고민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커피보다는 매운 게 들어가면은 어, 정신이 확 들 것 같아서 만들어봤어요.
아, 정신이 확 들긴 하네요. 근데 먹어본 거죠?
아니요.
야, 뱉는 거 좀 그렇고 먹여주기.
아,
아, 근데 저보다 민정님이 먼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어, 난 또 내가 먹는 줄 알았어.
아,
뭐예요? 음, 맛있어. <laughs>
네? 맛있다고요?
아우.
응, 진짜. 유만 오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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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아, 지각해서 아주 크게 혼나겠는걸?
벌써요? 내가 얼른 테이크아웃 잔에 옮겨올게요.
예? 왜, 왜요? 어, 당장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어, 이, 이따 봐요.
어디 가요?
솔로 축하해요.
잠깐만요.
응? 야, 이거 씨, 못 봤어. 아. 야, 뭐 이러냐, 게임이. 잠깐만, 잠깐만. 세배를 해서 그런가? 일단 잘 어울린다고. 야, 올랐다, 호감도. 아, 요 호감도 때문에 진행이 짜증나.
아, 요것도요. 야, 너는 너무 심하고, 김밥. 무난하게 김밥. 아, 이거 몰라. 오펜무가 뭐야, 이거? 오펜무가 뭐야? 대강 했는데. 보은비. 이게 게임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여자애들이 약간 들이대는 식으로 돼버렸는데
은비야.
약간 연관성이 없어.
오빠.
어우, 술 냄새.
뭐야, 왜 이제 와. 수트 뭐야? 멋있다. 나만 볼 거야, 이거 입지 마. 얘들아, 내가 말한 내 남친 어때? 완전 귀엽지? <laughs>
야, 이것도 뭐냐? 음,
어, 얘 왜 이렇게 취했어? 어이구, 우리 은비 취했어요.
어,
얘들아, 내가 오빠에 대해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알아? 며칠 전에도 이상한 오빠 꽃.
어, 이거 꽃! 꽃을 제가 선물했거든요.
아.
엄청 큰 진짜 꽃.
아.
아, 우리, 우리 은비 취했네. 취했어. 먼저 들어가 볼게요. 가자.
안녕.
놀다 가세요. 아유, 얼마나 마신 거야. 집 앞에 수상한 사람 돌아다녀서 위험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오빠 불렀지.
나 안 왔으면?
오빠 안 왔으면 오빠 불러야지.
그래도 안 왔으면?
그러면 오빠 불러야지. <laughs> 오빠, 내 친구 얘긴데 진짜 짱친, 완전 짱친. 걔가 자기 좋아하는 사람이 자기 안 좋아하면 어떻게 하냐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음, 고백할게요.
에이, 고백하라 그래.
왜?
할까 말까 할 때는 하는 게 후회를 덜 하더라고.
응, 맞아. 그래야지. 다시 화이팅 해야지.
너가 왜 화이팅해?
응? 아, 아니 다시 화이팅 해보라고 친구한테 말해준다는 거지. 우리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은비가 집에 왔어요.
얼른 씻고 자.
응, 나 씻는다.
저 잠시 시간 되세요?
아, 오늘 얘기하자고 하셨죠?
저 이거.
이게 다 뭐예요?
저 요 앞에서 편의점 알바 시작했거든요.
알바를 한다고요?
팩이야?
네, 그래서 유마님 오시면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다 유마님 하세요.
네? 이걸 다요?
사장님이 알바 끝나고 이것저것 챙겨주셨어요. 세상에 좋은 사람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팩이 준 거 같은데.
야, 이거 맛있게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어, 바풀.
네?
고마워요, 맛있게 먹어줘서.
하... 아... 아... 그래, 이렇게 시간 끄는 건 아니야.
갑자기?
내일은 내 마음을 전해야겠어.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호감도 부족. 일단 호감도를 고말숙한테 밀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뜨긴 하는데, 이게 다른 엔딩을 봐야 된다는 거는 전에 챕터 돌아가서 다시 호감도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약간 몰입감이 떨어진다 이거. 일단은
뭐야? 뛰어왔어?
엔딩이 너무 빨라.
끈 풀렸네?
뭐야, 진짜.
스토리가 좀 그런데,
너 왜 왔어?
근데 뭐 스토리는 좀 그런데 스팀 반응은 이상하게 좋다.
왜 왔긴? 보고 싶어서 왔지.
어?
너 보고 싶어서 왔다고.
뭐야, 너 그런 말도 할 줄 알아?
너야말로 왜 나 이상하게 대해?
아이, 내가 문제지. 너한테 고백해도 예전처럼 막 장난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야, 그니까 좀 해봐. 난 너가 평소에 욕해주는 거 좋았는데.
뭐야, 우유만? 너 그런 취향이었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근데 너 여기 이력서 뽑으러 온 날 내가 했던 욕 기억나? 그땐 막 먼저 욕부터 받고 시작했었는데.
어? 야, 블랙리스트. 뽀뽀하긴 좀 그래. 아직은.
아, 너가 나 블랙이라고 했던 거?
내가 그랬나?
그래, 기억 안 나? 막 블랙이니까 꺼지라고 그랬잖아, 네가.
잘 안 해. 그니까 네 그 잘난 기억력 앞으로 나한테만 쓰지? 난 그 기념일 같은 거 안 잊어먹고 챙겨주는 거 좋아하거든.
어? 엔딩 달성인데?
우유만 빨리 나와. 너 이러다 회사 진짜 잘려.
어, 다 됐어, 다 됐어.
가방. 아, 진짜 너.
왜?
일부러 이러는 거지? 너 다른 사람한테 헐렁한 모습 보이는 거 싫다니까.
뭐야, 결혼한 거야?
고마워.
아,
또 잊은 거 없어?
응.
나중에 전화해서 또 갖다 달라 하지 말고.
나 갈게. 아, 맞다. 나 진짜 간다.
응, 다녀와. 청국장이나 해야지.
야, 진짜 결혼했나 본데. 아, 이거 스토리, 스토리 이거 씨. 어, 이게 끝났어. <laughs> 아씨. 야, 이렇게 마무리를 한다고? 풋풋한 신혼생활을 하는 말숙과 유-, 아, 좀, 에, 좀 에라다 이거. 게임 진행이 너무 빠른 정도가 아니라 그냥 거의 날림인데. 계속하기 이거 뭐 있나? 아, 끝이야 진짜? 어, 일단 가격은 이만 원 안쪽인데 스팀 반응은 괜찮아요. 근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페미 관련해서 뭐 페미 손가락 나왔다고 좀 시끌시끌한데 저는 게임하면서 손가락을 본 적이 없어. 원래 관심도 없었지만 뭐 손가락 나중에 다시 찾아보니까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 뭐 그건 그렇고 스토리는 챕터 일, 이까지는 좀 신박했는데 진행 방식 중에 호감도 때문에 좀 몰입감이 엄청 떨어져. 그러니까 이제 내가 다른 엔딩을 보려면 다시 호감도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호감도 작업 게임인지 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재미가 없어. <laughs> 일단 스팀은 두 시간 하면은 환불이 되긴 하는데 어차피 두 시간 넘겨가지고 환불은 안 되고 그냥 뭐 재밌게 잠깐 몇 시간 즐긴 정도? 뭐 그런 거죠 뭐. 그래도 영상은 괜찮았어요. 음악도 괜찮고. 근데 이제 다른 호감도 작업해가지고 엔딩 볼 생각은 없고, 뭐 요거는 여기까지 어, 하는 걸로 끝.